LAPD가 연말을 맞아 교통 안전 캠페인을 펼칩니다. 캠페인은 세 편의 동영상을 통해서 교통 안전에 대한 경각심을 심어주게 됩니다. 보도에 이사현 기자입니다. LA 경찰 당국은 연말을 맞아 교통사고가 증가함에 따라 30초 길이의 세 편의 동영상을 제작해 오늘부터 TV, 극장, SNS를 통해 교통 안전 캠페인에 들어갑니다. 캠페인은 'Obey the Rule of the Road' 즉 도로의 법을 지켜라라는 제목으로 펼쳐지는 가운데 LA 지역에서 자주 발생하는 교통 문제를 바탕으로 홍보 동영상이 제작됐습니다. 운전자의 교통 안전 수칙 내용이 중심이지만 보행자와 자전거 이용자의 사고가 상승함에 따라 이들이 도로에서 지켜야 할 안전 수칙을 담은 내용도 포함하고 있습니다. e w l a 경찰 당국은 가장 심각한 교통사고의 원인으로 산만한 운전을 지적한 가운데 운전 중 휴대 전화 사용이 얼만큼 위험한가 인가를 이번 홍보 동영상을 통해 느낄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횡단보도를 건널 때 문자를 하는 것 또한 산만한 운전과 마찬가지로 위험할 수 있다는 홍보 그리고 자전거도 교통법을 따르지 않을 경우 가져올 수 있는 결과를 보여주기도 합니다. 홍보 동영상을 통해 뺑소니가 얼마나 큰 범죄인지를 알려주는 개몽 메시지도 들어있습니다. 이번 홍보 동영상은 NIPD 블루를 비롯해 m 럴인더 e r in the First 등을 드라마 배우들이 홍보 동영상에 출연해 흥미와 홍보를 동시에 하는 시너지 효과를 가져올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한편 LAPD는 11월 범죄 통계를 발표한 가운데 살인 등을 비롯해 강력 범죄는 평균 2% 정도 감소했으나 가정 폭력은 상승했다고 밝혔습니다. L.A. P.D.는 이번 교통 안전 캠페인을 통해 연말이면 항상 급상승하는 교통 사고를 감소시켜 안전한 도로 만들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LA팀 프라임뉴스 이사면입니다.